안녕하세요. 미국 동남부 플로리다에 사는 브라이언 데디입니다. 동남부 지도를 보시면 제가 사는 곳은 여기예요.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큰 주입니다. 오늘은 처음 영상을 올리는데 특별히 어, 넣을 게 없어서 최근에 이사온 집 그리고 동네를 산책해 보려 합니다. 천천히 걸어서 삼십 분 정도의 거리인데 팔 분 정도로 영상을 요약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갈수록 화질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카메라가 전문적인 카메라가 아니에요. 영상에 사용된 기기는 갤럭시 에스 텐이고 프리미어를 통해 편집을 하였습니다. 갤럭시 에스 텐은 낮에는 화질이 매우 좋았는데 저녁으로 갈수록 사진이 퀄리티가 보통이에요. 이곳에 산 최근의 집은 작년 여름에 샀었는데 아이가 크면서 조금 큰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어요. 더불어 와이프가 자택근무를 하는 것도 집을 옮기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미국을 비롯한 다양한 국가에서 집값이 많이 올랐어요. 어, 저희도 오르는 시기였던 작년 여름에 구매했는데 가격을 떠나 오래 살 집이라 잘 산 것 같아요. 예전에 집은 동네 근처였는데 타운하우스에 있었고 지금 집은 싱글하우스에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타운하우스는 여러 집이 붙어 있어서 어, 다른 가족들과 자주 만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어, 관리비 같은 경우는 잔디와 나무 등을 포함해서 동네 그 메인터넌스 비용을 공동으로 지불하는 장점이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손을 따로 댈 부분이 없어서 매우 편했던 기억이 납니다.
반면에 프라이버시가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만의 공간으로 뒷뜰 등이 있긴 한데 즐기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어, 다른 단점으로는 타운하우스의 경우는 옆집에서 공사를 하거나 벽에 못을 박거나 음악을 크게 들으면 <laughs> 우리 집에서 들리죠. 저희 옆집에서는 노년의 부부가 살아서 노이즈랑 관련된 큰 걱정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타운하우스의 단점은 가격 변동에 좀 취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집값이 덜 오르기도 하고 떨어질 경우는 시장 가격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이전에 저희가 산 집이 오 년 정도 됐는데 어, 타운하우스였기 때문에인지 싱글하우스보다 상승분이 많이 오르지는 않았어요. 새로 이사온 집은 전 집에서 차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집인데 어, 매우 큰 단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걷고 있는 동네가 바로 새로 이사온 집 동네입니다. 규모가 큰 단지여서 산책로가 몇 군데 있는데 오늘 걷는 길은 그 중에 제일 짧은 구간인 것 같아요. 다음번에는 좀 긴 구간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길을 걷다가 아기 도마뱀을 <laughs> 발견했어요. 아이가 만지려고 했는데 와이프가 막는 장면이에요. 어, 아동학대가 아닙니다. 요즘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도마뱀, 지렁이 같은, 어, 생명체들이 집 주변에 많이 보이네요. 지렁이는 영상에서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넣지 않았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브라이언이 가장 용감하고 새로운 것에 대해 겁이 없어 보여요. 어, 겁이 없는 건 좋은데 시험 같은 경우는 아무렇게나 용감하게 찍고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플로리다가 덥기로는 미국에서 텍사스와 견줄 만할 정도로 매우 더운 지역인데요. 요즘은 겨울 잠바를 입고 나올 경우가 몇 번 된 것 같아요. 날씨가 추워져서 좋기는 한데 이상기온을 통한 영향을 받는 것 같아서 걱정도 되고, 사실 아이들의 미래가 예상할 수 없을 만큼 기후변화의 영향을 받을 것 같아서 부분이 가장 큰 걱정이 됩니다. 그래도 나무들은 아주 잘 자라요. 더위에 강한 녀석들인데 추위에도 강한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이곳에 있는 나무들을 종류별로 나누어 보고 비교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동네 전체가 사람 사는 곳이라 시속이 높지가 않아요. 자동차 달리는 속도가 이십오 마일로 제한 속도에 걸려 있습니다. 아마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알고 있는데 차들이 느려서 자전거나 스쿠터를 통해서 아이들이 등하교를 하기도 편하고 어른들도 많은 산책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이쪽 지역을 선택한 이유가 됩니다. 지금 있는 곳의 동네 이름이 포레스트 오크인데 이곳은 이전에 산림을 개발하여서 사는 곳을 만들었기 때문에 자연보호를 일 순위로 둔다고 하네요. 그래서 동네에 가끔 곰도 나오고, 어, 다양한 동물들이 볼 수 있어요. 특별히 사람을 공격하지 않으면 이 친구들을 쫓아낼 수 없다고 하네요. 동네를 걷기 시작한 지는 한 삼십 분 정도가 지났고요. 영상도 어두워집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화질이 안 좋아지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보시는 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이천이십이 년도 좋은 일들 많이 생기시길 바랍니다. 다음번 영상은 일주일 정도 후에 올려볼게요. 감사합니다.